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한국 경제에 좀 흥미로운, 근데 또 한편으로는 좀 씁쓸한 그런 현실을 같이 들여다보려 합니다.
네.
이게 한쪽에서는 동네 호프집들이 정말 생존의 벼랑 끝에 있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.
네, 그렇죠.
또 다른 한쪽에서는 아예 특정 대형 유통 플랫폼으로만 소비가 확 쏠리는.
네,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 두 자료가 어떻게 보면 현재 그 경기 침체라는 같은 상황 속에서 완전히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
음. 네, 그러니까 소상공인의 위기, 그리고 또 거대 플랫폼의 약진, 이게 어떻게 보면 상반된 흐름이죠.
상반된 흐름이네요, 정말.
네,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자료들을 좀 깊이 파고들면서요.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, 그리고 이게 우리에게 뭘 의미하는지 이걸 좀 같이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 그 자료에 나온 말 중에 이제는 생존 자체가 목표라는 이 말씀이 있잖아요.
네네.
이게 한 호프집 사장님 말씀인데 너무 절박하게 들리더라고요. 실제로 서울 지역 호프집 폐업률이 3년 만에 최고치라고 하죠. 4.0%까지.
4.0%요?
네. 그리고 2년 사이에 문 닫은 곳이 무려 1,500곳이 넘는다고 하니까 와, 이게 정말 우리가 알던 동네 사랑방들이 막 사라지고 있는 거네요.
네, 정말 많은 거죠. 근데 단순히 폐업만 늘어난 게 아니고요. 신규 창업 자체가 급감했다는 점, 이것도 좀 봐야 합니다.
아, 새로 여는 곳도 줄었다는 거군요.
네. 올해 1분기 창업 건수가 2년 전하고 비교하면 60% 이상 줄었고요.
60%나요?
네. 그리고 어렵게 창업을 해도 3년 안에 살아남는 비율이 33.5%에 불과하다. 이런 통계는 참 암울한 현실을 그냥 보여주는 거죠.
와, 셋 중 둘은 3년을 못 버틴다?
네, 그런 셈이죠.
이런 어려움의 어떤 근본적인 원인은 역시 사람들이 지갑을 닫는 데 있겠죠.
맞습니다. 그게 핵심이죠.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. 그 물가 상승을 감안한 실질 소비 지출 있잖아요.
네네, 실질 지출.
이게 7분기 만에 처음으로 줄었어요. 감소세로 돌아선 거죠.
아, 7분기 만에.
네. 그리고 특히 사람들이 좀 가장 먼저 줄이는 항목 중 하나가 이제 주류나 담배 지출인데 이게 4.3%나 감소했습니다.
아, 역시 술자리나 외식부터 줄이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런 경향이 뚜렷해진 겁니다. 게다가 뭐 한국은행이나 KDI 같은 주요 기관들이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낮추고 있잖아요.
네, 계속 낮추고 있죠.
네. 그러면서 앞으로 자영업 환경이 더 어려워질 거다. 더 녹록지 않을 거다. 이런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.
그런데 이렇게 다들 허리띠를 졸라매는 와중에도 사람들이 오히려 특정 곳으로만 몰리는 현상이 있다는 게 참 흥미로운데요.
네네.
이게 바로 두 번째 자료에서 다루는 올다쿠.
아, 올다쿠.
네, 올리브영, 다이소, 쿠팡 이 세 앱의 월간 사용자 수를 다 합치면 41,800만 명에 달한다.
와, 이건 정말 국민 앱이라고 불러도 될 수준인데요.
그렇죠. 어마어마한 숫자죠. 여기서 근데 좀 주목할 부분이 이 쏠림 현상이 특정 세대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
아, 전 세대에 걸쳐서요?
네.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모든 연령대에서 이 새 플랫폼 이용자가 다 늘었어요. 원래는 연령대별로 선호하는 쇼핑 채널이 좀 다르잖아요.
네, 보통 다르죠. 10대는 여기, 40대는 저기 이런 식으로.
그렇죠. 그런데 이렇게 특정 플랫폼으로만 확 집중되는 건 상당히 이례적인 현상입니다. 특히 그 자료에 나온 업계 관계자 말처럼요. 이게 장기화된 경기 침체가 결국에는 가성비, 그리고 신뢰, 이걸 앞세운 1등 기업에게만 소비자를 막 몰아주는 거예요.
네.
극한의 쏠림 현상, 이걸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.
그 자료에 나온 38세 자영업자분 사례도 있잖아요. 아예 여러 앱 비교하는 것도 좀 피곤하다.
네네, 그렇죠.
그래서 그냥 검증된 쿠팡 하나만 쓰고 나머지는 그냥 다 지워버렸다. 이런 분들도 있다는데 이게 단순히 가격 때문만은 아닌 것 같아요.
정확합니다. 가성비는 당연히 기본이고요. 여기에 검증된 편리함, 이게 더해진 결과라고 봐야죠.
편리함.
네. 다이소는 뭐 균일가 정책도 있지만 생활용품 넘어서 뷰티, 건강식품까지 막 상품군을 확장한 게 주요했고요.
맞아요. 다이소에 화장품 사러 가기도 하더라고요.
네. 그리고 올리브영은 그 15,000만 회원들이 쌓아놓은 방대한 후기들, 이게 큰 힘이고 또 오늘드림 같은 빠른 배송 있잖아요.
아, 맞다. 오늘 시키면 오늘 오는 거.
네. 그게 올해 배송의 47%나 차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한 무기입니다. 그리고 쿠팡은 뭐 압도적인 상품 수, 로켓 배송은 기본이고 쇼핑 외에 OTT, 그 쿠팡 플레이, 또 음식 배달, 쿠팡 이츠 이걸 다 묶어버리는 강력한 멤버십으로 거대한 쿠팡 생태계를 만들어버린 거죠.
그렇죠. 아, 결국 이게 같은 경기 침체라는 파도 속에서 동네 호프집 같은 작은 배들은 막 좌초될 위기에 있는데 올다쿠 같은 이런 거대 함선들은 오히려 순항하면서 세력을 더 넓히고 있다. 이 극명한 대비네요, 정말.
네, 맞습니다. 이게 단순히 특정 업종이 잘 되고 안 되고 이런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.
네.
우리 사회 전체의 어떤 소비 방식, 그리고 산업지도 자체가 어떻게 재편되고 있는가, 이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라고 생각합니다.
소비 방식과 산업지도의 재편.
네. 그러니까 효율성하고 편의성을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소비 트렌드가 앞으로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다. 이걸 시사하는 거죠. 경제적인 압박이 소비자들을 더 신중하게 만들고 그 결과 소수의 검증된 승자에게만 집중하게 만드는 뭐랄까 그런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겁니다.
그렇군요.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좀 마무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런 승자 독식 구조가 점점 더 심화되는 환경 속에서 과연 대형 플랫폼이 제공하기 어려운 그런 가치, 그게 뭐든 간에요. 그런 가치를 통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 소상공인만의 길, 이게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